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평안의 듣공이 변호사 최봉균입니다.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에서 항소하겠습니다 하는 장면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근데 실제 재판에서 항소 말고도 상고, 항고, 상소 이런 말들까지 나오면 도대체 뭐가 뭔지 헷갈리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용어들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항소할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제출기한, 항소이유서 쓰는 방법을 저번 시간에 이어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봐주십시오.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항소, 상고, 항고, 상소 무슨 차이인가요?
피디님도 말씀하시면서 좀 어려우시죠?
네.
이건 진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십니다. 쉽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항소는 1심 판결에 불복해서 2심에서 다시 재판해 주세요 하는 절차입니다. 상고는 2심 판결에 불복해서 대법원, 그러니까 마지막 재판 단계인 3심에 다시 판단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고는 중간에 판사가 내린 결정에 불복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증인을 안 받아줬다거나 감정신청을 기각했다거나 그런 결정들 있잖아요. 이렇게 항소와 상고는 판결에 대한 불복이고 항고는 중간 결정에 대한 불복입니다. 그리고 항소랑 상고를 묶어서 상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형사사건이랑 민사사건이랑 항소 절차의 차이가 있나요?
네, 가장 큰 차이는 제출 기한입니다. 형사사건은 판결 선고받고 7일 안에 항소장을 먼저 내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소송기록 접수 통지를 받으시면 그날부터 20일 안에 항소이유서를 꼭 제출하셔야 합니다. 하루라도 늦으면 항소 자체가 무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합니다. 반면에 민사사건은 좀 여유가 있습니다. 항소장은 14일 안에 내시면 되고요. 항소이유서도 형사처럼 딱 떨어지는 마감일은 없지만 보통 한 달 안에는 제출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너무 늦게 내면 재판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변호사를 선임하면 기한이 조금 더 유예가 되나요?
네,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랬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아닙니다. 특히 형사사건의 경우엔 항소이유서 제출기간 20일, 이건 무조건 지키셔야 합니다. 변호사를 선임했던 국선이든 대형 로펌이든 상관없습니다. 변호사랑 상담 중이에요 라고 해도 기한 못 지키면 항소가 각하될 수 있습니다. 기한은 철저히 본인이 챙기셔야 합니다.
항소장에 이유도 같이 적으면 안 되나요?
네, 그것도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인데요. 항소장에는 간단하게 항소하겠습니다 라는 의사만 표시하면 되는 거예요. 왜 항소하느냐에 대한 본격적인 설명은 항소이유서라는 별도의 문서로 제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항소장은 1심 법원에 제출하고 항소이유서는 항소심, 즉 2심 법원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같은 법원에 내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항소장을 먼저 내고 그 다음에 시간을 좀 두시고 항소이유서를 정리해서 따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항소 이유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써야 하나요?
네, 이걸 알려드리면 변호사 밥줄이 끊길 수도 있는데요. <laughs> 좀 자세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항소이유서는 1심 판결이 왜 잘못됐는지 논리적으로 설득하는 문서인데요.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사실오인입니다. 법원이 사실관계를 잘못 판단한 경우죠. 예를 들어 증거를 보면 A인데 판사가 B로 판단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법리오해, 쉽게 말해서 법률 적용을 잘못했다는 얘기입니다. 적용돼야 할 판례나 법령이 있는데 법원이 엉뚱한 걸 적용한 거죠. 세 번째는 양형부당인데요. 사실도 맞고 법도 맞지만 형량이 너무 과하다는 주장입니다. 예를 들면 피해자랑 합의했거나 피고인이 고령이라든지 부양가족이 많다든지 그런 사정들을 넣어서 형을 낮춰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새로운 증거입니다. 1심에서는 없었던 새로운 증거나 증인을 제시해서 판결을 뒤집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반전 장면처럼요.
말씀하신 것 중에 양형만 가지고 항소하면 기각되나요?
네, 실제로 의뢰인분들이 이걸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렇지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양형만 주장해서 실제로 감형된 사례도 꽤 있고요. 심지어 법원이 당사자가 주장하지도 않은 이유로 판결을 뒤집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잘못된 법령을 적용했거나 아예 부과할 수 없는 형을 선고한 경우엔 법원이 스스로 판단해서 판결을 파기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다룬 사건 중에서도 피고인이 모든 사실을 인정한 상태에서 형이 너무 무겁다는 이유만으로 항소했는데 감형을 받은 적도 여러 건 있습니다. 또 어떤 사건에서 8개월 동안 구속돼 있던 분이 항소해서 무죄를 받아낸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 뒤엔 형사보상금과 변호사 비용까지 모두 돌려받았죠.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면 항소라는 게 그냥 불복선언이 아니라 얼마나 정교한 전략이 필요한 절차인지 느끼실 겁니다. 특히 기한은 단 하루라도 넘기면 기회조차 사라지니까 꼭 정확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혼자서 고민 중이시라면 경력 있는 형사 전문 변호사인 저와 함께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제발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